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사 절부터 보겠습니다. 이십사 절로 삼십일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역대하 이십, 삼십이 장 이십사 절로 삼십일 절 교독합니다. 그때에, 그때는 언제냐면 히스기야가 산헤립 왕과 싸워서, 싸운 것도 아니고 그냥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산헤립 왕 십팔만 오천 명을 송장으로 만들어버리고 어, 모든 민족들이, 모든 나라의 눈이 히스기야를 지금 존귀하게 여겨요. 야, 이렇게 여긴단 말이에요. 이때 찾아오는 게 뭔지 잘 봐요. 그때에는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므로 여호와께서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고 또 이적을 보이셨으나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하므로 진노가 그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리게 되었더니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함을 뉘우치, 뉘우치고 예루살렘 주민들도 그와 같이 하셨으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히스기야의 생전에는 그들에게 내리지 아니하니라.
히스기야가 부와 영광이 지극한지라. 이에 은금과 보석과 향품과 방패와 온갖 보배로운 그릇들을 위하여 창고를 세우며
또 아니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산물을 위하여 창고를 세우며 온갖 짐승의 외양간을 세우며 양떼의 우리를 갖추고 갖추며
양떼와 많은 소떼를 위하여 성읍들을 세웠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재산을 심히 많이 주셨음이며
이 히스기야가 또 기혼의 윗샘물을 막아 그 아래로부터 다윗성 서쪽으로 곧게 끌어들였으니 히스기야가 그의 모든 일에 형통하였더라.
그러나 바벨론 방백들이 히스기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그 땅에서 나타난 이적을 물을 때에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떠나시고 그의 심중에 있는 것을 다 알고자 하사 시험하셨더라.
아멘. 우리는 은혜 받은, 받는 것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런데 은혜를 받는 것도 중요한데 은혜를 유지하는 건 더 중요합니다. 은혜 받으면 뭐예요?
은혜 받아놓고 은혜를 한꺼번에 다 쏟는 사람이 있어요. 염려하고 불신하고 낙심하는 마음으로 받은 은혜를 쏟아요. 근데 이 은혜는 또 뭐가 갉아먹냐면 내 안에 교만이 은혜를 갉아먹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안에 중요합니다. 교만한 마음이 들어오는 순간부터 우리의 신앙생활은 실패해요. 히스기야가 지금 하나님 앞에 성전을 정결하게 했어요. 나라를 든든하게 영적으로 지금 세우고 있어요. 근데 갑자기 앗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이 쳐들어왔어요. 산헤립이 십팔만 오천 명을 쳐들어왔, 데리고 쳐들어왔어요. 그런데 히스기야 봐요. 그 앗수르 군대 사람, 앗수르 사람들의 전쟁에서 물이 중요하니까 물을 차단시켜가지고 물을 먹지 못하도록 윗샘 모든 물을 차단시켜 버렸어요. 그리고는 망대를 견고하게 하고 성전을 보수하면서 견고한 성벽을 만들었어요. 군대를 재정비했어요. 얼마나 잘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백성들에게 위로합니다. 얼마나 바르게 위로해요. 삼십이 장 칠 절 팔 절 보면 백성들을 이렇게 위로해요. 참 이런 신앙의 틀을 가져야 돼요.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들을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하는 자보다 그와 함께하는 자보다 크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과 세상의 신들과 비교가 돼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세상의 신과 비교할 수 없도록 크신 분인 줄 확신합니다. 이렇게 신앙 고백을 백성들 앞에 했다니까요. 믿음의 고백을 이렇게 했다니까요. 앗수르 군대 저거 별거 아니야. 우리 하나님은 앗수르 군대하고 비교도 안 돼. 그러면서 팔 절에 뭐라? 그와 함께하는 자는, 앗수르 군대와 함께하는 자는 뭐래요? 육신의 팔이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뭐 하시는 분이에요? 도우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뭐 하시는 분이에요? 싸우시는 분이에요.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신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붙잡으면 여러분 가정 염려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은 언약 안에 있는 여러분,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안에 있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유지하고만 있기만 하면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실 줄 확신합니다. 나를 대신하여 싸우실 분이 하나님이라니까요. 분명히 백성이 유다왕 히스기야의 이렇게 지금 어, 말로 말미암아 백성들이 안심을 가졌다니까. 야, 걱정할 필요 없구나. 그러니까 이제 산헤립이 또 산헤립의 방백들이 막 편지를 보내고 비방의 소리를 내도 눈 하나 깜빡 안 해요. 히스기야 그냥 여호와께 기도해요. 이십 절 봐봐요. 뭐 했는지. 이십 절에 보면 히스기야가 왕의 왕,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한 것밖에 없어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은 것밖에 없다니까요. 믿음의 고백 바로 하고 하나님께 기도한 것밖에 없는데 하나님이 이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아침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 천사를 보내실 줄 확신합니다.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앗수르 왕이 산헤립이 얼굴 낮이, 낮이 뜨거워 낮이 뜨거워 고국으로 돌아갔어요. 자기 용사들이 죽고 대장이 죽고 지휘관들이 죽는 모습을 보고 이제 열왕기하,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일 절은 송장이 됐다고 이렇게 표현했는데 여기는 용사, 대장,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이랬는데, 자, 앗수르 왕이 이제 얼굴이 뜨거워서 고국으로 돌아갔다니까요. 그런데 그의 신전에 들어갔을 때에 그의 몸에서 난 자들, 자기 자식들입니다. 거기서 칼로 암살을 당해요. 산헤립이. 이렇게 처참한 말로를 맞이하잖아요. 믿음의 고백만 하고 기도만 했는데 분명히 그것도 아모스 선지자와 함께 기도했어요. 아모스 선지자가 무슨 말 했겠어요? 나는 확신합니다. 아, 아모스 선지자가 분명한 메시지를 줬을 것이다. 그러니까 말씀 붙잡고 한 것 뭐밖에 없냐? 기도밖에 없구나.
그때 하나님의 완벽한 역사하신 바요. 저는 이 말씀 확인하면서 아, 염려할 필요 없다. 그러니까 주변의 모든 나라들이 히스기야를 뭘로 여겼더라? 여기 성경에 보니까 분명히 언약 안에서 하나님이 이십삼 절에 보니까 여러 사람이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께 드리고 또 보물을 유다왕 히스기야에게 드린지라. 이후부터입니다. 이후부터. 이후부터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더라. 모든 사람들이 존귀하게 여길 때 조심해야 돼요. 그때는 은혜를 배로 받아야 돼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은혜를요, 날마다 은혜 안에 있어야 되고, 은혜를 여러분 교만에 빠지려고 하면, 여러분 교만은 은혜를 갉아먹는다고 제가 표현을 했어요. 교만은요, 내 심령의 은혜를 지금 좀 갉아먹기 시작해요. 결국은 무너지게 만드는 게 교만이라니까요. 오늘 히스기야 보세요. 이런, 이렇게 존귀하게 여긴 것 플러스 자기가 병들었어요. 그런데 병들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해를 십오 도 물러가게 만들고 생명을 연장하시는 하나님 봐요. 그런 하나님이라니까요. 하나님은 얼마든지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도 수 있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응답으로 응답을 계속 받고 있는 히스기야란 말이에요. 이때 여러분 조심해야 돼요. 여기 보니까 이십오 절에 보니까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함으로 진노가 그와 그의 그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리게 되었더니 그랬어요. 교만할 때 착각하면 안 됩니다. 자기가 했다고 하면 안 돼요. 이제 히스기야가 병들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바벨론이 사신을 보냈잖아요. 사신을 보내가지고 보낼 때 하나님께 하나님 자랑해요? 뭐 자랑했죠? 아니, 자기가 가지고 있는 국고성 내탕고 자랑했다니까요. 어마어마한 보물 가지고 있는 거 이거 자랑해요. 열왕기하 이십 장에 보면, 열왕기하 이십 장 십이 절로 십오 절 보면 자기, 아, 자기를 이렇게 존귀하게 하신 하나님을 자랑해야 할 사람이, 하나님을 신뢰해야 할 사람이 엉뚱한 것 자랑한다니까요. 엉뚱한 것 자랑해요. 열왕기하 이십 장 십이 절에 보니까 그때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의 왕 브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담을 듣고 편지와 예물을 그에게 보낸지라.
십이 절, 십삼 절 히스기야가 사자들의 말을 듣고 자기 보물고의 금은과 향품과 보배로운 기름과 그의 국기고와 창고의 모든 것을 다 자기 다 사자들에게 보였는데 왕궁과 그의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히스기야가 그에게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더라. 뭘 자랑해야 돼요? 내가 이렇게 생명이 연장된 것은, 죽을 뻔한 나에게 생명을 살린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거 자랑해야 되잖아요. 이거 자랑 안 하면 큰일 납니다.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 자랑하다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사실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것 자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려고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끝내신 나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죄에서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고 마귀 손에서 건져내시고 고통 모든 죄와 저주에서 깨끗하게 해결하셨다. 나는 예수를 그리스도로밖에 믿은 것밖에 없는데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 이것 자랑하는 게 이게 신앙생활 아니에요? 이게 아무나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을 때만이 자랑이 되는 거예요. 이걸 자랑해야 되는데 자기 가지고 있는 거 자랑하다니까요. 가, 자기 가지고 있는 거 지금 자랑하다가 어떻게 되는가 한번 봐봐요. 나는 열왕기하 십이, 열왕기하 이십 장 십사 절 한번 봐봐요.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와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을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부터 왕의 왕께서 왔나이까? 히스기야가 이르며 이르되 먼 지방 바벨론에서 왔나이다 하니, 십오 절 이사야가 이르되 그들이 왕궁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내 궁에 있는 그것을 그들이 다 보았나니 나의 창고에서도 하나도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나이다 하더라. 여러분, 자랑할 게 따로 있지. 이것 때문에 문제 와요. 이것 때문에 바벨론이 공격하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아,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자랑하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오늘도 저와 여러분 심령 속에 어떤 교만함도 조그만한 싹이 나면 안 돼요. 교만이 점점 자랍니다. 교만은 점점 자라서 우리의 은혜를 좀먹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꼭 오늘 기억하세요. 평생 기억하셔야 돼요. 날마다 믿음의 바른 고백 이십사 하세요. 믿음의 고백만이 다라니까요. 베드로가 어떤 믿음의 고백을 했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만 했는데 하나님은 축복을 어떻게 하셨어요? 세 가지로 축복했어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구나. 바, 베드로가 고백한 믿음의 고백 위에 뭐가 세워져요? 교회가 세워지는 축복을 허락했다니까요. 여러분, 믿음의 고백만이 전도가 되어지고 사람을 살리는 역사가 있게 될 줄 확신합니다. 그 믿음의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지며 음부의 권세가 넘어뜨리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믿음의 고백만이 흑암, 저주, 사단의 세력이 꼼짝 못할 줄 확신합니다. 그 믿음의 고백하는 발걸음 위에 천국 열쇠를 주노라 그랬어요. 천국 열쇠를. 그러니까 우리는 시간 시간마다 뭐가 필요하냐, 내게 믿음의 고백이 필요해요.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 앞에 갈 때 칼 가지고 나갔어요? 창 가지고 갔어요? 뭐가 있었어요? 단창이 있었어요? 아니에요. 뭐 하고 갔습니까? 믿음의 고백을 하고 갔다니까. 나는 창도 없다, 단창도 없다, 칼도 없다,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랬다니까요. 이게 신앙생활입니다. 오늘 히스기야가 믿음의 고백 얼마나 바르게 했어요. 삼십이 장 칠 절 팔 절 바른 믿음의 고백으로 백성들을 안심시켰다니까요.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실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실 것이다. 아, 이 고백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실 거래. 그러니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고 이렇게 바른 믿음의 고백을 했다니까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날마다 믿음의 고, 바른 믿음의 고백뿐입니다. 믿음의 고백 안에서 히스기야가 한 게 뭐 있었어요? 이사야와 더불어서 함께 여호와께 부르짖고 기도한 것밖에 없다니까요. 이사야가 어떤 메시지를 줬다 할지라도 그 메시지를 붙잡고 우리는 뭐 할 뿐이냐? 기도할 뿐이라니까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너무너무 간단하구나. 시작도 믿음의 고백, 모든 일의 진행도 믿음의 고백.
마지막 응답이 와도 믿음의 고백, 이건 하나님께서 하신 거지 내가 한 게 아니구나. 여러분, 이때 여러분 착각하면 안 됩니다. 이때 교만이 들어와요. 이때 우리의 신앙생활을 무너뜨린다니까요. 그래서 이 교만이요, 얼마나 무서운 줄, 교만을 꺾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날마다 믿음의 고백뿐인 줄 확신합니다. 믿음의 고백 이십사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매일 믿음의 고백하는 거예요. 매시마다 믿음의 고백을 하는 거예요. 매사에 믿음의 고백부터 하세요. 믿음의 바른 고백, 그 고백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교만을 꺾을 수 있는 유일한 길, 바른 믿음의 고백뿐이구나. 바른 믿음의 고백 안에서 말씀 붙잡고 기도할 것뿐이구나. 여러분, 야고보서는 야고보가 뭘 가르쳐왔어요? 야고보도 사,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에 보면 우리에게 뭘 가르쳐요? 여러분, 믿음 안에서 겸손하게 은혜를 누리고 있어야 돼요. 어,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뭐하시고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여러분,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다고 그랬어요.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그랬어요. 오늘도 겸손히 믿음으로만 고백하세요. 믿음의 고백이 답니다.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에 보니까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선봉. 그러니까 우리가 바르고 정확한 믿음 안에 있어야 돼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함은, 거만함은 넘어짐의 앞잡이가 된다고 분명히 말하잖아요. 이것 때문에 무너진다니까요. 우리는 어떤 환경이라도 자랑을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자랑하지 마세요. 내 안에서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것 자랑하세요. 복음 자랑하고 말씀 자랑하고 성령 충만 안에서 예수 자랑하는 거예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자랑해서 많은 영혼들이 그리스도께로 돌아오는 역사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믿음의 바른 고백 안에서 말씀 붙잡고 기도하다가 날마다 응답받는 역사, 내 안에 모든 교만이 사라지는 역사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주신 귀한 메시지가 내 안에 잘 박힌 못과 같이 박혀 평생 언약 안에서 바른 믿음의 고백 이십사가 되어지게 하시고, 고백 안에서 말씀 붙잡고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큰 응답, 큰 역사를 맛보게 하옵소서. 응답하시고 축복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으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